프린터로 유명한 사무용품의 명가이며 세계 노트북 시장 점유율 2위에 빛나는 HP에서 나온 게이밍 노트북 오멘의 하위 라인업으로 출시된 빅터스 16인치 모델. 100만원 초중반대 가성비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 감히 추천드릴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은 이 모델 한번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HP 빅터스 16인치 사도 될까? 가격 이번 블랙 프라이데이 특가로 127만원에 구매하여 약 한 달 동안 사용해보았는데요. 이전에 소개해드린 리전 7i와 동일한 CPU를 장착하고도 1 7i는 2 빅터스라는 공식이 성립하게 되는 가격대를 생각하면
Very good.
디자인, 색상은 그레이와 화이트 중 선택 가능. 글로벌 대기업답게 굉장히 깔끔한 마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신기한 건 제품을 전부 플라스틱 재질로 마감했음에도 불구하고 꽤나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것. 전면부의 빛나는 V로고의 호불호로 인해
Good.
디스플레이, 빠질 것도 더할 것도 없는 무난한 스펙. 실 사용 시 불편함을 느낄 정도는 아니었지만 디스플레이 힌지의 고정이 약하다는 사실은 분명한 마이너스 요소.
So-so.
포트구성, 가장 완벽할 뻔했던 제품의 완성도를 가장 많이 깎아먹는 부분. SD 카드 슬롯과 HDMI 2.1을 지원한다는 상당한 장점을 가지고도 썬더볼트와 PD 충전을 지원하지 않는 정책은 도대체 누구 머리에서 나온 걸까요?
So-so.
키보드, 타건감이 조금 무겁긴 하지만 충분히 만족할 만한 퀄리티. 하지만 무한 동시 입력을 지원하지 않는 점은 좋게 받아주기는 힘든 부분.
So-so.
터치패드, 마감, 재질, 촉감, 클릭감 모두 불호. 원가 절감의 노력이 느껴집니다. 그냥 마우스 씁시다.
Very bad.
스피커, 뱅앤올룹슨의 제품을 탑재하고 있으며 단독 사용 시 불편하지 않은 수준. 단 제품의 특성상 저음부보다 고음부 해상력이 더 뛰어나므로 타 제품과 비교 시 취향을 탈 수는 있음.
Good.
무게, 본체 무게 2.5kg, 어댑터 포함 3.1kg,
So-so.
PD 충전기와 함께 했을 때 2.7kg.
Good.
확장성, 32기가 램 확장 지원, PCI 4.0과 3.0 각각 한 슬롯씩 SSD 확장을 지원하는 점은 플래그십 모델들과 동일한 부분.
Very good.
성능, 리전 7i와 같은 프로세서를 장착했지만 전력 설계 및 발열 제어 능력으로 인한 점수 차이를 찾아볼 수는 있었습니다. 오늘도 파스와 타스 점수는 빨리 넘기고 실성능 바로 알아보도록 합시다. 모든 옵션을 ray tracing을 포함한 풀옵션 preset으로 테스트하였고 DLSS나 FSR 같은 보조 옵션들은 끈 상태입니다. FHD 해상도에서 현세대 triple A급 게임들은 60프레임 전후로 방어해내고 있기 때문에 gaming 성능에선
Very good.
작업 성능 역시 4K 해상도의 색보정과 모션 효과를 여러 번 중첩시킨 영상을 원본 비율로 렌더링 없이 재생이 가능한 수준의 이 제품의 가격을 생각한다면 당연히
Very good.
외장 모니터 없이 단독 사용이 가능한 16인치의 크기, SD카드 슬롯 지원과 HDMI 2.1 버전을 지원한다는 이유로 개인적으로는 이 제품의 방향성이 크리에이터 작업에 특화되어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, 게이밍 성능 역시도 현존하는 triple A급 게임들을 무난하게 즐길 수 있다는 사실은 최고의 가성비 모델로 이 제품을 추천하게 만드는 이유가 되어줍니다. PD 충전 미지원으로 인해 휴대성을 반 말아 먹어버린다는 치명적 단점이 있긴 하지만 C2DC 젠더를 사용하면 충전이 가능하다고 하니 이 부분을 통해서 휴대성을 좀 더 극대화시키실 분들은 괜찮긴 하겠네요. 총 12개의 점수 항목 중 very good 넷, good 셋, so so 넷, very bad 하나. 최종 구매 평점은
Good.
지금까지 HP 빅터스 16인치 모델 사도 될까 였습니다.